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거 큰돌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울트라북계 혜성처럼 등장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LG ultrabook Z360 모델의 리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울트라북의 경우에는 HD 해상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인텔에서 규정하고 있는 그 울트라북의 두께 그리고 배터리 사용 유지 시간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는데요. 그러나 Z360은 full HD 해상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추가로 IPS 패널이라는 아주 선명하고 밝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서 많은 유저들의 눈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Full HD 해상도는 보시다시피 기존의 제품에 비해서 같은 화면 크기여도 많은 정보를 담을 수가 있어 두 개의 인터넷 창을 띄워 보다 손쉽게 인터넷 서핑을 할 수 있게 하거나 다른 프로그램의 작업을 하면서 한켠에 여러 영상을 켜놓고 감상을 하는 등 멀티태스킹에도 딱 적당한 해상도가 됩니다. 단, 해상도가 높아지면서 반대로 글자나 이미지의 크기는 작아지기 때문에 노안이신 분에게는 좀 아쉬울 수 있죠. 어쨌든 full HD IPS 디스플레이의 탑재로 시야각도 좋아지고 더 밝아진 데다가 컬러를 본연의 색 그대로 표현해주는 덕분에 눈이 호강하는 기분이 드는 Z360입니다. 태블릿 PC의 대중화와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변형, 진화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 가운데 Z360 모델은 울트라북으로서의 그만큼의 업그레이드를 또 단행을 하였습니다. 특히 1.15kg밖에 되지 않는 그 무게는 일반적인 이 설탕 한 봉지보다도 살짝 무겁고요. 그리고 잡지 한 권보다는 오히려 가볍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3.6mm라는 이 얇은 두께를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들고 다니기에 쉽고 또 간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보다도 좀 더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왼손에 들고 있는 이것은 일반적인 울트라북에서 사용되고 있는 어댑터인데요. 크고 거추장스럽죠. 그런데 Z360 모델은 이렇게 작고 슬림해진 어댑터를 가지고 있어서 그만큼의 이동 편의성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존 울트라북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아쉬움을 토로하는 부분이 바로 SSD를 탑재하면서 속도는 빨라졌지만 용량이 줄어들었다는 부분인데요. 그런 점을 Z360에서는 두 개의 마이크로 슬롯을 탑재하면서 해결하였습니다. 각각의 마이크로 슬롯에는 64GB의 SD 메모리 카드를 꽂을 수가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128GB를 증량하여 그 줄어든 용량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는 것입니다. Z360 모델에도 몇 가지 아쉬움은 존재합니다. 캐주얼한 게임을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으나 고사양의 게임을 즐기기에는 아무래도 내장 그래픽 카드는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는데요. 장점이었던 full HD 해상도는 게임을 즐길 때는 프레임에 드랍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윈도우 8을 탑재를 하였지만 터치가 되지 않는 패널. 물론 터치가 되는 패널을 선택을 했다면 가격이 많이 더 올라갔겠죠. 그리고 윈도우 8을 탑재하면서 보여지게 된 바로 이 왼쪽에 존재하는 hotkey들. 굉장히 편리한 기능임에는 분명하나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ESC키와 그리고 Caps Lock 키를 오타를 낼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이 터치패드. 분명히 보기에는 예쁘지만 터치패드가 아무래도 클릭 기능이 없으면 뭔가 아쉽고 재미가 없기 마련입니다. 더 가벼워지고 더 얇아졌지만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더 예뻐진 Z360. 몇 가지의 장점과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은 울트라북입니다. 이상 큰돌군이었습니다.